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 귀에 담아둘 말씀. 오늘 본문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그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기도하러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사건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는 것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작이 됩니다. 그 전날 예수님을 따라서 산에 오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제자들은 지난밤에 놀라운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중에 이처럼 놀랍고 감격스러운 감동이 있는 시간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이들은 마치 천국을 보고 온 것 같은 놀라운 사건을 체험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변화되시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몸이 변화되어 해보다 더 밝게 빛나는 영광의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감격할 만한 모세, 엘리야가 나타난 것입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신 예수님에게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실 것을 서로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세 제자들은 그동안 말로만 전해 들었던 하나님의 사람 모세와 엘리야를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일찍이 변화된 모습, 본 적이 없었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실로 변화산에서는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보는 감격스러운 체험. 그래서 영원히 간직하고 싶고 그리고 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장막 셋을 지어서 이곳에 있자고 베드로가 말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데리고 그 다음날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영광과 빛나는 옷과 광채, 그것을 뒤로 하고 예수님 산 밑으로 내려오십니다. 산 밑에 내려오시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그 사람들은 많은 소동 가운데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산 아래 남아있었던 제자들이 많은 무리들과 변론하고 말다툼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서기관들과 심한 변론을 하고 있었고 무리들은 웅성거리면서 이 광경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귀신에 사로잡힌 외아들을 데리고 와서 그 아이를 고쳐주길 원한 아버지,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당황하며 어찌할 줄 모르는 제자들, 그리고 이것을 조롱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많은 무리들이 구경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시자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는 원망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을 대합니다. 그리고 소리를 지릅니다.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여 심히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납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고쳐주기를 원했지만 그들은 능히 고쳐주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주기를 구했지만 그들은 능히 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제자들을, 제자들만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까지도 제자들의 무능력 속에 묻혀서 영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자들이 무능력하니 스승이신 예수님조차도 무능력하게 영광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오늘 죄를 이길 만한 능력이 없어서 죄 앞에 무능력하고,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 능력이 상실돼서 거룩함에서 무능력하고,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증거해야 되는 책임이 있지만 복음의 능력을 체험치 못한 무능력 때문에 연약해져 있는 우리들의 모습, 경건한 모양은 갖고 있지만 실제로 경건의 능력이 없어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들의 모습, 주님께 영광을 가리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때 예수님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아이를 치료해주지 못한 제자들의 영적 무력함을 예수님이 안타깝게 탄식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와 외쳤던 아버지의 문제는 자녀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이 자녀의 문제는 동시에 아버지의 문제였습니다. 그러기에 삼십팔 절에 내 아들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아들입니다. 돌아봐 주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육적인 돌봄이 아니라 영적인 돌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를 내포하고 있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아버지의 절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고백이요 외침입니다. 진정 이 시대는 돌아볼 자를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돌봄이 없는 시대입니다. 무능력함 때문에 돌아보지 못할 때가 있고, 자기만 아는 이기심 때문에 주변을 돌보지 못할 때가 있고, 무관심으로 인해서 돌보지 못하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아버지는 제자들은 그래도 적어도 내 아들을 돌아보여 줄 줄 알았는데 제자들마저 돌볼 수 없는 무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 일은 논쟁과 다툼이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 일을 보신 예수님이 무리들 앞에 있어 쩔쩔매고 있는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왜 예수님이 이들을 책망하셨을까요? 단순히 무능력 때문에 능력 없음을 탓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주님이 탓하신 것입니다. 믿음과 능력이 연결된 일인데 제자들에게는 믿음의 겉모습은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제자들은 문제를 해결할 만한 믿음도 없었고 마음이 패역한 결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지도 못하는 무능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하나님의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언제나 복음을 전하실 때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고 하나님의 주권이 개섭, 간섭하시고 하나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치료함의 능력을 통해서 병의 권세를, 귀신의 권세를 이기고 고통당하는 사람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질병에서 놓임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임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 임하심에 무능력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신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이 안타까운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 함께 계시고 그렇게 많은 증거를 보여주고 심지어 권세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들의 연약함과 무능력을 참아야만 하겠는가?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 사건을 향해서 가셔야 되는데 이제 곧 제자들과 얼마 있지 아니하면 그들과 떨어 제자들 스스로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제자들의 그 무능력을 주님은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러면 왜 제자들에게는 이런 능력과 은혜의 체험이 사라졌을까?
예수님 말씀대로 왜 믿음의 능력이 그들에게는 멀어졌을까? 적어도 예수님을 따를 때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적어도 예수님을 따를 때는 자기의 젊음을 예수님께 드리고, 적어도 예수님을 따를 때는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코자 했던 마음인데 그들의 모습 속에는 왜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을까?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마가복음 구 장을 보면 우리는 이해가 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 사건을 접한 제자들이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주고 아이를 고쳐주었는데 자기들의 무능력함을 보면서 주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종용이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우리는 왜 주님이 행하신 그 능력이 우리에게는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아이를 해방시키지 못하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여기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제자들에게 기도가 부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신앙, 과거의 주님을 따르는 열정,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한 것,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현재 역사되는 믿음의 능력이 있기 위해서는 적어도 우리들의 기도가 담겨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런 면에서 제자들은 기도의 삶에 실패했습니다. 어찌 보면 주님을 따르는 모습은 가지고 있었지만 진정한 주님을 간구하는 그 간구의 모습이 그들이 없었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권능과 나라를 체험하지 못합니다. 사실 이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문제들이 우리를 떠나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둔 우리들의 심령이 여러 가지 상황을 극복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우리는 기도보다 다른 일에 분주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주님은 제자들에게 능력의 비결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능력 있는 믿음을 소유하기 원하면 기도로 구해야 합니다. 문제 해결의 믿음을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동일한 기사가 기록된 마가복음 구 장에 아이의 아비가 그 아들을 둔 아버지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소리 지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굉장히 모순된 말이죠. 내가 믿습니다. 그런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나는 믿습니다. 그런데 정말 나를 보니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단지 나의 믿음이 아닙니다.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삶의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 속에 그 믿음이 없음을 한탄하나이다. 주여, 저희들에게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있는데 아직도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고 있는데 전혀 변화가 없습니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의 인생을 쥐고 계신 그분, 전능하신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고 그분이 다스리는 백성으로 그분의 임재함 앞에 나를 의지적으로 맡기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 없음을 책망하신, 그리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아이를 고쳐줍니다. 그리고 그 아비에게 도로 줍니다. 사십삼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위엄 앞에 놀랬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을 비웃고 그들의 믿음을 조롱했고 서로 말다툼이 가득했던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삐뚤어진 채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로 인해서 그들은 놀라워하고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뜻밖의 예수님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을 놀라니라. 저희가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기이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에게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우리라 하시되. 예수님은 제자들의 관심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위엄 앞에 떨고 있는 무리들에게 뜻밖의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받음과 조롱과 죽음의 이야기로 화제를 돌려놓습니다. 전혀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 문제가 해결되고 아이가 회복되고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재된 상황인데 뜻밖의 예수님은 너희들 이거 중요한 거 아니야. 너희들 귀에 담아야 될 말씀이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내가 죽는 거야. 조금 전까지만 해도 놀랍게 영광스럽게 나타났던 주님이, 어제만 해도 해보다 더 빛나셨던 우리 주님이, 모세와 엘리야도 그 주님 앞에 굴복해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하셨던 그 주님이, 더러운 귀신도 굴복하는 권세가 있는 주님이 뜻밖의 내가 사람의 손에 넘겨지고 죽임을 당한다. 근데 이것을 너희들은 귀에 담아둬야 된다.
우리는 능력을 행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하나님 나라 권세가 임하는 기도의 능력을 귀에 담아두고 있는데 뜻밖의 예수님은 아니야. 그보다 더 귀하게 들려줘야 될 말씀, 마음에 담아야 될 말씀이 있어. 뭔 줄 아느냐? 내가 죽는 거야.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드니까 제자들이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알고 싶기가 두려워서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고 사십오 절은 얘기합니다. 아니, 이 승리와 감격과 기쁨을 간직하고 싶은데 왜 그 승리와 감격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죽는데 그 죽는다는 것을 우리 귀에 담으라고 하시는 말씀인가? 왜 죽는 사건이 이 승리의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인가? 제자들은 그 말씀을 깨닫기가 두려워서 말씀을 깨닫고 싶지 않았습니다. 종종 여러분 그러죠. 어떤 얘기 해줄게 하면 좋은 얘기야 나쁜 얘기야? 아, 좀 나쁜 얘기인데. 아, 그럼 하지 마. 왜냐하면 들으면 두렵잖아요. 예수님, 당신의 죽음을 귀에 담아두라고 그랬어요. 조심해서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잊어버리지 말고 마음판에 새겨라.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놀람과 두려움을 준 권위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손에 배반당하고 사람 손에 넘기우고 조롱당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려는 것을 말씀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인정하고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은 변화산의 승리와 감격과 기쁨과 영광의 모습보다도 산 아래서 하나님 나라 임재의 모습을 보여준 놀라운 능력의 사건보다도 예수님 죽는 모습을 보고 그 십자가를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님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은 기도로 믿음을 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십자가, 그 십자가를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멀리하고 부활의 영광만을 맛보길 원하는 것 아닙니까? 갈보리산의 십자가는 외면하고 예루살렘 거리에 화려한 것을 추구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때문 아닙니까? 귀신을 쫓아낸 놀라운 사건 앞에 너희들 기뻐하고 놀라지 마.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십자가야.
왜 십자가를, 왜 예수님이 죽으심이 우리 귀에 담아야 될 사건인가요? 기독교의 생명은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삼분의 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삼분의 이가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과 예수님의 힘든 모습을 그리고 죽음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은 십자가를 강조합니다. 십자가를 부르짖습니다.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고 십자가에는 죄용서가 있고 십자가에는 부활의 영광이 담겨 있기 까닭에 십자가, 그 십자가가 우리의 신앙의 근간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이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고난과 죽음을 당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적어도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나를 부인하고 겸손과 사랑과 희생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낮아짐이죠. 십자가 자기 부인이지요. 십자가 섬김의 사건이죠. 그러나 믿음의 선진들은 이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은 일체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자기 서잔에 십자가는 우주의 중심이요 인류의 생명이라고 쓰고 그 십자가를 늘 묵상했다고 합니다. 성 프란체스코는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나는 제군들에게 전해줄 만한 책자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나는 제군들에게 전할 만한 설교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제군들에게 보여줄 만한 유일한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하고 자기가 늘 지고 있는 십자가 지팡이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한국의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은 학생이 배우는 길은 학교로 가야 하고 어부가 고기를 잡으려면 바다로 가야 되겠지만 인간이 사는 길은 십자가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십자가, 이것이 바로 우리 귀에 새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 예수님이 십자가가 얼마나 소중하면 변화산의 능력도 그리고 산 아래에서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 나라의 임재하심보다도 당신이 죽는 자신이 십자가를 지심의 사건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달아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십자가를 사랑하는, 적어도 십자가를 앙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고난, 조롱, 멸시, 천대, 비웃음, 그러나 그 십자가 잘 졌을 때 하나님의 부활의 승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소망교회 식구들, 곧 있으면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십자가를 생각하고 변화산의 기쁨보다도 아들의 고침받음보다도 내가 죽는 십자가를 가슴판에 새길 수 있어. 하나님이 원하신 그 길을, 십자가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 위에 변화산의 놀라운 영광과 변화와 그리고 감동과 감격도 소중하지만 산 아래 문제 속에 뒹굴다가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것도 소중하지만 예수님은 당신이 사람 손에 끌려가서 온갖 고생 고초 당하는 그 십자가를 귀에 담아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산 위에 변화의 영광만 귀에 담으려고 하고 산 밑에 응답받는 것에만 귀에 담아두려고 할 때가 있지만 진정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낮추고 주님 원하시는 십자가 길을 걷기는 귀에 담아두려고 하지 않는 연약한 모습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그 감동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들려주는 말씀이 많지만 새겨야 될 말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 귀에 담아두고 십자가를 따르는 소망교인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